샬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즐겁게 위대한 스토리 속으로 함께 들어와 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약속을 깨뜨려 버린 이야기에 대해서 배웠어요. 약속을 어기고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진멸을 당해도 할 말이 없었죠. 하지만 모세의 기도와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은 진멸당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게 되었죠. 오늘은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 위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게요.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말씀 chant 따라하면서 함께 외워보도록 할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희생자를 주셨으니 우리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떠나게 되었어요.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은 광야의 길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험난한 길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하시면서 가야 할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셔서 안전하게 광야의 길을 지날 수 있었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잠깐의 불편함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서 원망하고 불평했어요. 잠깐 이 화면을 보세요. 뭐가 보이나요? 맞아요. 까만 점이 보이죠. 그런데 까만 점 말고도 다른 게 있어요. 바로 하얀색 직사각형이에요. 까만 점보다 하얀색 직사각형이 훨씬 더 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까만 점에 집중하다 보면 하얀색 직사각형이 있다는 것을 잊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어요. 하얀색 직사각형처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이 작은 까만 점보다 훨씬 컸음에도 불구하고 까만 점 같은 잠깐의 불편함에만 집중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은 점점 더 커지기 시작했어요. 자, 오늘 말씀 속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함께 홀리티비를 보고 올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갈 때였어요. 광야에서는 힘든 일이 너무 많았어요. 늘 춥거나 너무 더웠어요. 또 늘 목이 마르고 배가 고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든 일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불평하며 원망했어요. 사람들이 모세에게 찾아와서 불평하며 이야기했어요. 왜 우리를 이집트에서 도망치자고 한 겁니까? 이집트에서 사는 게 힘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여기보단 나았습니다. 여긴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습니다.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일 작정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했어요. 하나님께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셨어요. 그래서 불뱀을 보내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불뱀에게 물려 죽고 말았어요. 사람들은 불뱀에 물려 죽은 가족들을 보며 슬퍼했어요. 또 자기도 불뱀에 물릴까봐 두려워하며 살아야 했어요. 사람들은 모세를 찾아와 간절하게 부탁했어요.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당신을 원망하며 죄를 지었습니다. 제발 우리 대신 하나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제발요. 이 뱀들이 다 떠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주님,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이 백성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모세가 하나님께 불뱀을 없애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대답하셨어요. 모세야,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모세야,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장대 위의 뱀을 보면 죽지 않고 살 것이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놋뱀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장대 위 높은 곳에 매달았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뱀에게 물려도 이것을 쳐다보면 살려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로 뱀에 물린 사람들이 놋뱀을 보고 낫게 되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불평하며 원망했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 중간에 에돔이란 나라가 있었어요. 그래서 에돔 왕에게 에돔 땅을 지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죠. 그런데 에돔 왕은 이스라엘 민족과 같은 큰 민족이 에돔 땅을 지나가는 것이 싫었어요. 그래서 부탁을 거절했죠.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 길을 돌아가야 했어요. 그런데 먼 길을 돌아가려다 보니까 짜증이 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왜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서 이 광야에서 죽게 만드냐고 원망했어요. 그리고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식들이 하찮은 음식이라 싫다고 불평했어요. 이 얼마나 배은망덕한 모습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고통을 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시기 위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계세요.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는 모든 길에서 함께 하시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그리고 그 길을 인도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 길을 돌아가게 된 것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 그리고 모세를 향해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지 못하고 말도 안 되는 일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그 불뱀에 물린 사람들은 곧 죽게 되었죠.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였다라고 말하면서 모세에게 살려달라고 부탁했어요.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놋뱀을 만들어서 그것을 장대 위에 달아 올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놋뱀을 바라본 사람들은 불뱀에 물려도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놋뱀을 바라본 모든 사람들은 다시 살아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잠시 잠깐의 불편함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불평하고 원망했어요. 한두 번이 아니고 계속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세요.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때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날 방법을 마련해 주고 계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위대한 스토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항상 하나님께서 먼저 사람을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면서 죄를 짓죠. 사람의 모습은요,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모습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은혜를 받을 만한 행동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서 계속해서 용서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신 거예요. 자, 어떤 친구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싫어할 행동을 계속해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친구를 사랑할 수 있나요? 용서할 수 있나요? 용서도 한두 번이죠. 계속해서 여러분을 괴롭히고 여러분이 싫어하는 행동을 한다면 그 친구를 도저히 사랑할 수 없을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행동만 골라서 하는 죄인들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멸망당하지 않도록 우리를 구원하실 은혜의 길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자, 오늘 하나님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대에 달린 놋뱀을 바라보면서 살아나게 되었어요. 자, 장대에 달린 놋뱀을 생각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놋뱀을 바라볼 때에 불뱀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된 것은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시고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죄인들이 구원받게 될 것을 미리 알려주신 거예요. 사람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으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은 사실 우리의 모습이기도 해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죄악들을 저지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죠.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위대하고 큰 사랑 이야기가 바로 성경이 알려주는 위대한 스토리예요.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기억하며 하나님의 이 위대한 사랑 이야기를 알지 못하는 친구들에게도 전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에 보답하고자 순종의 삶을 살아가고 이 위대한 사랑 이야기, 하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장대에 달린 놋뱀을 바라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 구원받을 자격 없는, 사랑받을 자격 없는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용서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 스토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날마다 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구원받는 위대한 스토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아이라이크 공과를 살펴볼 거예요. 아이라이크 공과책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십삼 과 공과를 준비해 주세요. 공과책이 없다면 화면을 보면서 저의 인도에 따라 함께 풀어보아요. 너무 빠르다고 생각이 되면 영상을 일시 정지하면서 진행해 주세요. 이번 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함을 배웠어요. 말씀을 기억하면서 Listen 시작해 볼까요? 먼저 유년부 친구들, 아래의 말씀 블록을 이용해 말씀 chant를 완성해 보세요. 초등부 친구들은 돋보기 안에 있는 자음과 모음 중에 하나를 지워서 말씀 chant를 바르게 완성해 보아요. 자, 다 풀어보았나요? 그럼 완성된 chant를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이번 주 말씀 chant와 관련된 한자어는 영생이에요. 영생이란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뜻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해 영생을 선물로 주셨답니다. 함께 이 의미를 생각하면서 영생이라고 읽어볼까요? 초등부 친구들은 한자를 따라 써보세요. 다음은 날리지 스텝 원이에요. 큐 카드의 질문을 보고 정답을 말해보세요. 일 번. 하나님께서는 장대 위에 어떤 동물을 만들어 매달라고 하셨나요? 정답은 뱀. 이 번. 하나님은 모세에게 불뱀을 어디에 매달라고 하셨나요? 정답은 장대. 삼 번. 모세는 어떤 재료를 이용하여 뱀을 만들었나요? 정답은 놋. 스텝 투는 보기에서 올바른 정답을 맞춰주세요. 호르산에서 여행길을 준비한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원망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일 번. 에돔 땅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환영했지만 모세가 무시하고 광야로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이 번. 모세의 고집 때문에 좋은 길을 놔두고 광야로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삼 번. 에돔 땅을 가로질러 가지 못하고 음식과 물을 구하기 어려운 광야로 돌아서 가야 했기 때문이에요. 네, 정답은 삼 번. 에돔 땅을 가로질러 가지 못하고 광야로 돌아서 가야만 했어요. 또 광야는 음식과 물을 구하기 어려운 황량한 곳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어서 벌하셨죠. 이제 execute 시간이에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편지를 마음 다해 기록해 보아요. 다들 잘 해보았나요? 이제 유년부 친구들은 오늘 배운 내용을 생각하면서 기도문 빈칸에 사랑 그리고 구원이라고 적어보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문을 읽어보세요. 그리고 초등부 친구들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문을 적어보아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매일매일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세상을 구원하기 원해 이스라엘 통해 그 일 행하시네. 온 백성을 복주시기 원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온 세상을 구원하기 원해 이스라엘 통해 그 일 행하시네. 온 백성을 복주시기 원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나를 통해 그 일에 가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나를 통해 그 일에 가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 나를 통해 그 일에 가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나를 통해 그 일에 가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